자, 오늘도 대리뽑기 갑니다. 자, 이벤트는 이디야 킹덤 쿠폰, 크리스탈 오천 개, 두툼 이백 개, 빛도 백 개. 칠월 이십일 실시간 방송 기준 칠십육만 팔천 개, 커터 팔백육십 개, 숙면 커터 삼백오십 개 뽑기에서 이벤트 진행하는 겁니다. 자, 이분은 무과금으로 모으신 분. 없는 쿠키가 뭐냐, 필요한 건 다 있어요. 이터널 슈가, 섀도우 밀크, 불꽃정령, 각성은 다 있고. 하지만 이분 저를 잘 찾아왔습니다. 제가 이제 불속성 뽑기 장인. 아, 그리고 미스틱이 없네요. 미스틱도 뽑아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생크림부터 가보겠습니다. 왜 버니 더 좋다면서 왜 안 뽑냐? 톱을 생각하면은 생크림 더 올리는 게 좋습니다. 버니는 아레나용이다. 자, 완품 하나 더 뽑아주고, 뭐 이거 민간요법으로 더 잘 뽑는 방법. 오! 참나, 이거 계정 운이 벌써부터 이게 되네. 심상치 않은 운이야. 야, 칠백 개야. 가자. 간단하게 이벤트 설명드리면 마지막 나온 비스트 오른쪽에 어떤 쿠키 나온지 이름만 맞춰주면 된다. 네, 생방송에 오셔서 맞춰주시면 이디야 킹덤 쿠폰 여러분들 참여해서 받아가실 수 있다. 자, 또 이어서 오! 야! 아니 무슨 시작하자마자! 내가 말했지, 불속성 확률 업이라고. 이 집 맛집이야. 불속성 버닝 바로 뽑습니다. 이분 내일 생일이라고 하거든요. 계정 주인분 생일 선물로 버닝 바로 뽑아드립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줄 블랙베리. 이게
너도 서론을 그리고 있느냐?
어, 깜짝이야. 나락간 서리 여왕. 하루아침에 나락간 서리.
운명의 더 서.
일단 이분 내가 볼 때 계정 운 좋아. 야, 이분 심상치 않은 계정의 그런 느낌이 들어. 달라, 계정마다 운이.
워워, 진정들 하라고.
이게 잘 나오는 계정은 에픽이 뜨는 개수 자체부터 나오는 확률 자체부터 달라. 잘 뜬다니까?
그래, 너희가 기다리던.
야, 어떻게 이렇게 잘 뜨냐, 완품이.
아, 나락간 설이야. 너 말고 불정 줘, 불정. 야, 이것 봐! 하, 참 이렇게 뭐 역, 엮고 엮기 싫은데, 아니 이상하게 킹덤은 꼭 제일 안 좋은 거만 골라서 나온다니까. 이게 제일 쓰레기가 제일 잘 나와. 이게 진짜 뭔 법칙도 아니고 참 신기하단 말이지.
이 화살로 어둠을 정화하리라.
바람도 뽑아드렸습니다. 이분 레전드 없는 쿠키 중에 바람.
생명의 활시위를 당겨 어둠을 쫓.
아, 근데 레전더리 선택도 상자도 두 번째 거도 주긴 해야 돼.
현명한 예언자인 비몽이 등장할 시간.
그 쓰레기 레전더리 선택 상자 이제 두 번째 선택권 상자도 줘야지. 신버전으로. 맞잖아. 불꽃정령, 뇌신, 바람궁수, 또 뭐 있지?
당신의 미래가 무엇인가, 형제여?
오! 야, 뭐야! 가뿐! 자, 아보카도로 주스세요. 갑자기 이걸. 일 년은, 아, 쉐미를 일 년 더 나랑 안 가고 현역일 것 같네요. 아, 근데 제발 그 인형극 놀이 좀 그만. 오! 내가 말했지? 이분 비스트 세 개 이상 뜬다고. 내가 뽑기 짬밥이 이게 일 년, 일, 한두 번 한 게 아니라 이게 맞다니까? 자, 마법사로 갈아탑시다. 야, 더 나와, 더. 내가 볼 땐. 어! 뇌신 드디어 나왔다. 야, 다시 아보카도로 갑니다. 야, 버닝 잘 나온다니까 버닝만 나오네. 삼 버닝째 원 없이 뽑아드립니다. 버닝. 와, 다시 아보카도로 돌아가요. 아, 여러분들 불정이나 버닝 없다. 크탈 모아서 맡기세요. 불속성 확률업 맛집. 뭐 완벽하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내가 볼 때 진짜 확률업은 맞는 것 같아. 잘 나오는 집은 맞아. 러너형, 나 크리스탈 구십만 개 하루 만에 모으는 거 알려줘. 그거 알려드릴까요? 그 지갑에서 충전하면 하루 만에 바로 가. 아, 왜 미필로 가요? 미필로 갈 필요가 없지. 오! 야, 크림소다! 야, 이러면은 그 천장 좀 채워져 있는 이슈로 가야 되겠다. 내가 또 이거 더 나올 것 같은데, 비스트? 야, 비스트 이거 몇 개가 나오는 거야 도대체? 야! 아우, 야, 근데 좋은 거 잘 나온다. 공주로 갑시다. 또 나왔어. 계정 주인도 진짜 이거 생일 선물 치고 잘 뽑았어요.
또 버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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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다크 카카오. 야, 이거 각성 다크 카카오가 아니라 다크 카카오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참고로 중요한 게 숙명 커터가 많이 있거든요? 거기서 나와도 그 오른쪽에 있는 거 저거. 야! 와, 쉐밀만 또 나왔어. 자, 오렌지로 갈아탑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몇 개가 나오는 거야? 와, 여덟 개?
백면사의 주.
와! 백면사! 자, 여러분들 아홉 개째. 자, 오른쪽에 쓸 거 대기. 자, 타자 빠른 사람이 받는 거다. 내가 볼 때 이거 마지막으로 뽑히는 각이 될 것 같다. 내가 볼 땐. 클로버! 당첨. 야, 이건 뭐 오렌지가 오렌지 밭이야. 초반부터 내가 말했지만 잘 뜰 계정은 잘 떠. 자, 숙명커터 이슈로 갑니다. 아, 이분 삼십 개밖에 없구나. 나 많을 줄 알았는데. 아하! 자, 마지막! 자, 이렇게 해서 최종 당첨자는 클로버 당첨. 자, 아무튼 대박 축하드립니다. 계정 주인분. 나머지는 모으세요. 더 충분하니까. 와, 대박. 총 아홉 개 나왔나? 축하드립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